여러분 반갑습니다. 김주형 변호사입니다. 오늘은요, 소송에서의 영끌에 대해서 한번 말씀드려보려고 합니다. 원래 이 영끌이라는 것은 영혼까지 끌어모은다. 부동산이 계속 폭등을 하니까 내가 할 수 있는 모든 수단을 다 동원해서 돈을 끌어모아서 아파트 등 부동산을 장만했다, 이 이야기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지금 영끌 때문에 많은 문제가 되고 있죠. 금리가 계속 올라가니까 내가 감당할 수 없는 수준의 이자 부담이 생기고, 그래서 재정적으로 문제에 직면하게 된다는 거죠. 이렇게 영끌이라는 게 위험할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정작 이 영끌이 필요한 분야, 그게 바로 소송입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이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형사소송부터 예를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가상의 사례입니다. 여러분이 좋든지 싫든지 형사소송에 휘말렸어요. 나는 정말이지 억울한데 이 피해자라고 하는 사람이 강제추행 피해를 당했다고 하면서 여러분을 고소를 한 겁니다. 그리고 나는 에이, 내가 하지도 않았는데 설마 무슨 일이 있겠어? 이렇게 대응을 한 거예요. 그런데 형사소송까지 제기가 되어서 이제 법원을 통해서만 내가 무죄라는 것을 밝힐 수 있는 그런 지경까지 오게 된 겁니다. 이렇게 한 사람이 형사 피고인이 되었을 때 정말이지 영끌이 필요합니다. 잘못한 게 맞다면 사죄하고 합의하고 이렇게 하면 되겠죠. 그런데 내가 정말 억울하다 그러면 어떻게 해서든지 내 억울함을 입증해내야 되는 겁니다. 자, 나에게 도움이 될 만한 모든 자료는 다 찾아봐야 되는 겁니다. 가상의 상황에서 피해자가 이천이십이 년 팔월 십일일에 저녁 아홉 시 삼십 분쯤에 서울 논현역 근처 어느 건물 계단에서 내가 성범죄 피해를 당한 겁니다 라고 주장을 하는 상태라고 가정해 보겠습니다. 그런데 피고인은 정말로 그런 적이 없는 거예요. 재판이 시작되기 전까지는 별일 아닐 거라고 생각했는데 재판이 시작되니까 그제서야 정신이 번쩍 들면서 피고인은 변호사를 선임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자신이 입수할 수 있는 모든 자료를 함께 뒤져보기 시작합니다. 정말 영혼까지 끌어모아서 방어를 하기 시작하는 겁니다. 카드 사용 내역, 입출금 내역, 통화 내역, 카톡 내역, 문자 내역, 확인할 수 있는 모든 것을 다 확인을 해봅니다. 그랬더니 결국은 피해자가 피해를 당했다고 하는 시간대와 근접한 시간 약 칠 분 정도 차이 나는데 이천이십이 년 팔월 십일일 저녁 아홉 시 삼십칠 분에 피고인이 가락시장역 근처 편의점에서 카드 결제를 한 내역이 나옵니다. 그 결제 내역을 보니까 가격이 담배 가격인 거예요. 그래서 비로소 그날 친구랑 술을 마시다가 중간에 담배를 사러 나왔던 게 생각이 난 겁니다. 피고인은 아, 이걸로 내 억울함이 완전히 풀리겠구나 싶어서 변호인에게 빨리 제출해 달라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런데 변호사가 조금만 기다려보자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증인을 부르고 나서 그 다음에 제시를 해보자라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변호사는 증인으로 나온 피해자에게 이렇게 물어봅니다.
증인은 피해 시간이 아홉 시 삼십 분이라고 얘기를 하는데 그때쯤이라는 것을 어떻게 그렇게 정확하게 기억을 합니까? 이렇게 물어봅니다. 그러니까 피해자가 발끈하면서 저는 범죄 피해 당하고 너무 놀래가지고 곧바로 친구한테 카톡을 보냈어요. 방금 어떤 사람이 신체 부위 어디 어디를 만지고 도망갔다 이렇게요 라고 하면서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재차 물어보는 거예요. 피해 시간이 아홉 시 삼십 분이 맞나요? 라고 물어보니까 틀림없습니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자, 그제서야 변호인이 그날 아홉 시 삼십칠 분에 사용되었던 그 카드 결제 내역을 제시를 하는 겁니다. 만약에 이렇게 하지 않았다. 어떤 일이 벌어질 수 있느냐? 증인에게 확실한 시간을 물어보지 않고 증거를 먼저 제시를 했다면 검사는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겠죠. 피해자는 기억이 좀 정확하지 않을 수 있기 때문에 피해 시간이 아홉 시 삼십 분이 아니고 그보다 조금 더 이른 시간일 수도 있는 거죠? 라고 물어보는 겁니다. 피해자는 아, 그렇다. 아홉 시 삼십 분보다는 조금 더 이른 시간일 수 있다. 이렇게 분명히 얘기를 할 수 있는 거죠. 자, 그리고 검사는 또 이렇게 얘기를 할 수도 있습니다. 피고인이 아닌 다른 사람이 피고인의 카드를 사용했을 가능성도 있습니다. 판사님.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겁니다. 자, 상황이 여기까지 왔다면은 그때부터는 검사의 모든 주장은 검사가 하는 가정이고 추측일 뿐인 것입니다. 자, 첫 번째로 피고인이 아닌 다른 사람이 피고인의 카드를 쓴 것이다? 그건 검사가 입증을 해야 되는 거죠. 피고인이 내 명의의 카드를 사용한 내역을 제시를 했는데 검사는 지금 그게 피고인이 쓴 게 아니라 다른 사람이 쓴 것일 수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거든요. 그건 검사가 입증을 해야 되는 거죠. 자기 명의 카드를 썼는데 그걸 정말 내가 썼다라는 것까지 피고인한테 입증하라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건 부당하다 이겁니다. 자, 두 번째, 피해자가 아홉 시 삼십 분이 범죄 피해를 입은 직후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런데 약 칠 분 만에 사람이 논현역 근처에서 가락시장역 근처까지 이동을 할 수 있다? 그것도 검사가 입증을 해야 되는 거죠. 택시를 타도 이십 분 정도는 걸린단 말이죠. 자, 그렇다면 만약에 말도 안 되는 주장을 하거나 거짓을 증언해서 사람을 가해자로 몰고 간다고 한다면 그것을 방어하기 위해서 정말이지 영혼까지 끌어모아서 방어를 해야 되는 것입니다. 자, 민사소송도 마찬가지입니다. 저는 실제로 사건이 진행되다가 상대방이 거짓말을 하거나 거짓 증언을 내세우는 경우도 심심치 않게 목격을 하고 제가 경험을 한단 말입니다. 정말 이럴 때는 자는 시간 빼고는 계속해서 하루 종일 그 사건을 어떻게 풀어갈지 고민하는 날도 많습니다. 어떤 날은 제가 저녁에 밥 먹고 나서 운동을 하거든요. 한 1시간 삼십 분 정도 걷는 운동을 하는데 그 걷는 시간마저도 계속 머릿속으로 해결 방법을 생각하기도 합니다. 어느 날은 걷다가 깜짝 놀랄 때도 있습니다. 정신 차려보면 이미 많이 걸어왔어요. 와, 정말 깊이 내가 생각에 빠졌었구나 라고 놀라게 된단 말입니다. 심지어는요, 자려고 누웠는데도 그 사건이 계속 머릿속에 맴도는 경우도 정말 많습니다.
뭐 그렇게까지 할 필요가 있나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을 텐데요. 정말 이렇게 깊이 고민하다 보면은 순간적으로 번뜩이는 아이디어가 생각나기도 한단 말입니다. 그러면 그때 자려고 누웠다가 핸드폰을 꺼내 가지고 거기에다가 메모를 해 놓습니다. 내일 날이 밝으면은 의뢰인에게 이거 이거 이거를 확인해 보라고 한번 얘기를 해야겠다. 이렇게 메모를 해 놓는 거죠. 그리고 놀랍게도 내가 생각했던 그 부분을 확인해 보면 정말이지 상대방의 거짓말을 우리가 확실하게 입증할 수 있는 그런 증거들이 튀어나오기도 한단 말입니다. 자, 이 영상을 보시는 여러분들께서도요, 이제 내 사건이 하나 생겼다. 그게 형사사건이든지 민사사건이든지 정말 영끌을 하시기를 제가 추천드립니다. 영혼까지 끌어모아서 그 사건에 집중하다 보면 그 사건의 해결책이 분명히 보입니다. 가끔 가다가 내가 영끌을 하려고 하니까 너무 정신적으로 피폐해지고 힘들고 또 건강도 좋지 않아진다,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그럴 때는 건강은 챙겨가면서 하셔야죠. 그건 당연한 일입니다. 그리고 변호사라는 존재가 왜 있는 거겠습니까? 이렇게 내가 극심한 스트레스를 받을 때, 나 혼자 힘으로는 정말 내가 이러다가 큰일 나겠다 싶을 정도로 지칠 때 변호사가 있다면 내 옆에 두고 조력을 받을 수가 있게 됩니다. 그리고 내 편을 만들기 위해서라도 경제적인 여력이 되신다면은 변호사의 도움을 받아보시는 것도 저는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오늘 영상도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변호사가 필요하신 분들께서는 언제든지 주저하지 마시고 제 사무실로 상담 문의 남겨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저는 김주형 변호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